네, 오늘의 북튜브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이례적으로 기상 상황을 전하는 특별보도 편성이 생겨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
그동안 녹화 방송 위주의 시스템에서 벗어나 비바람을 맞으며 태풍의 위력을 전하는 혁명적인 북한의 아나운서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 공개됐습니다. 함께 보시죠.
음. 네.
스물세 시 현재 여기 고성 앞바다가
아, 진짜 저렇게? 어머, 어떡해.
뭔가 신호가 맞지 않았는지 방송사고로 보이는 이런 화면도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반응은 괜찮았던 걸로 보입니다.
어머, 어머,
조선중앙티비는 모두 김정은 위원장의 공이라며 한껏 추앙했습니다.
북한에 계실 때 이런 특보 영상 혹시 본 적 있어요?
이 북한은 완벽해야 돼.
어.
지상 낙원을, 천국은 살아있을 때 간다는 게 북한의 그, 그 이념이에요.
음.
그 성경하고 성경인데 수령과 김일성만 바꿔놨죠.
음.
그래서 그런 신이 창조한 나라에서 음. 저런 장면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용납이 안 돼.
음.
그러니까 저게 한번 나가면 그 북한 말로 이렇죠. 사회주의의 위상을 무너뜨렸다.
음.
당과 수령의 권위를 훼손했다.
음.
그래서 백 퍼센트 녹화 방송이었어요. 저는 저거 연출이라고 봅니다.
어, 그래요?
이제 보면 와 이러고 이거 북한 특유의 연기예요.
그렇지. 연출이지. 어.
제가 문화예술 했잖아.
아, 알지.
아 이러고 그다음에 그 우산 봐요, 우산. 바람 불면 딱 뒤집어야지 해야 되는데 딱 이러니까 다 절로 가라고 하면서 지금!
아, 장군님께서 이 리얼한 걸 보여주라 했습니다.
딱 보니까 아직은 연출이 있지만 그래도
네. 많이 발전했어요.
저 야구 중계할 때 예전에 김영삼 전 대통령 시구하셨거든요. 잠실 운동장에서.
음.
옛날에. 예. 제가 이제 야구 중계를 했었거든요.
어.
네. 근데 김영삼 전 대통령이 시구하고 이제 자리를 뜨셨어요. 근데 너무 뭐 긴장하고 또 대통령이 와서 시구하고 하니까 제가 너무 막 떨었던 것 같아요.
어.
김영삼 대통령이 방금 돌아가셨습니다.
야.
끌려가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안 끌려갔더라고요.
안 끌려갔어.
안 끌려갔어.
다행이다.
야, 무섭다, 무서워.
아유, 그때 옆에서 막 네.
말 잘해라.
아니 이 나라는 실수를 하면 막 웃으면서 또 그래서 나는 실수하고픈데 워낙 똑똑해가지고 실수를 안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북한에서 또 흥미로운 영상이 하나 공개가 됐습니다. 아, 김정은 위원장이 신무기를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어, 한 편의 영화처럼 만들어서 화제가 됐습니다.
진짜?
함께 보시죠.
신무기.
우와! 저 영화처럼 했네.
오!
몇 번을 반복했을까요? 한 번에 갔나?
약간 쇼맨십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재밌다.
야.
아니 난 정말 후배, 후배 하고 싶어.
아니, 개그맨 하면 잘할 것 같아요.
삼십일 기. 아, 너무 웃겨.
저런 분들 많아요. 저 똑같은 사람 많고.
어. 어, 빵빵 터진다.
아니, 북한의 저 장면은 우리나라가 패러디한 장면인 것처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 진짜 실제 방송이라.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감이 좋아, 웃겨.
과시욕이 많고 쇼맨십이 있고
네.
음.
자기를 뭔가 이렇게 주인공화하는 건 굉장히 좀 즐겨.
배우였어, 배우.
근데 저게 이제 외모가 약간 좀 톰 크루즈나 그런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약간 그럼 그러면 진짜 영화인데
팬 생기죠, 팬.
아니, 후배인 줄 알았어.
코미디가 바뀌어. 그러니까 십 년대 그 김청기 감독님이 그 심형래 선배님 영화 같은 거 있을 때 죽어 있을 때 막 되게 웃기게 죽어 있잖아요.
그치. 하루 만에 다
약간 그런 느낌에 아, 재밌네요.
음.
아니, 그 김정은 걸어오면서 뒤에서 미사일 올라가는 건 정말
네.
아, 빵빵 터진다.
쪽팔린다.
너무 멋있다.
아니, 그러니까요.
너무 멋있다. 아, 난 너무 멋있다.
난 너무 웃겨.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진짜.
아, 진짜 약간 코미디를 보는 것 같은.
이러니 개콘이 없어졌지? 이러니까 없어졌지?
어, 요새 그 노래 경연대회 열풍을 또
오.
이건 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오디션
북한도?
오디션 프로가 있다고 들었는데 과연 어떤 방송인지 함께 만나볼까요?
진짜?
뽕 따러 갔을. 저거 유명해요. 저 계속해. 경연대회마다 뽕 따러 나가서 나와요. 저게 그래서 저것 때문에 점수 높게 받아요. 숨을 꿇어야 되겠다.
얼마나 길게 하나?
네, 그래서 저 노래 많이 가지고 나와요.
우리도 거기서
야, 잘한다.
인정, 인정?
어. 너무 잘해요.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다 노래를 잘하고 말을 잘하죠?
맞아. 그 표정이 너무 좋아.
것 같아요.
표정 점수 나오거든.
네.
그러니까 사회주의는 음. 일단 북한하고 남한하고 차이가 남, 북한은 목소리 커야 이기는 거예요.
네.
얘 말 못하게 내가 말해야 돼.
다 목소리 크신 분들만 이렇게.
내가 볼 때는 예능에 특화된 사람이야. 아, 무조건 남의 얘기 안 듣고 일단 얘기만 하고 봐. 남의 얘기.
코미디도 다 뺏기는 거야.
다 뺏기는 거야.
네.
나는 목소리 크게 다행이지.
북한 분들하고 싸움하면 안 되겠다. 싸움하면 바로 질 것 같아. 그냥 깨깨.
과 북 이렇게 달라졌어요. 첫 번째 아나운서 코미디언 서커스 대 방송원 화술소품 희극교회.
북은 어때요? 코미디는?
맞아요.
아, 희극교회.
이거 교회라 그래.
화술소품 처음
이 방송 용어가 이렇게 다릅니다.
지역마다 또 부르는 게 달라.
아, 그렇구나. 아니, 사람을 소품이라고 하는 게 저는 조금.
코미디라는 그
아,
네.
용어 자체를 화술소품이라고.
소품이라고.
중앙동물원은 어떤 곳인지 혹시 서미 씨 뭐 가보셨나요?
네, 당연히 가봤죠.
진짜?
평양, 네, 평양 중앙동물원은 북한 국내에서는 여행 필수 코스.
맞아요.
평양에 올라가면 반드시 가봐야 되는.
예전에 서울대공원 같은 느낌이고.
실제로 살아있는 동물을 볼 수 있는 거는 평양 중앙동물원. 개들의 몸값은 우리보다 훨씬 높아요.
맞아요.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정말 살아, 살아 움직이는 거. 저는 진짜 뱀을, 구랭이를 처음 평양에서 봤고, 실제 이제 구랭이한테 밥 준다는 게 살아있는 토끼를 막 주고 이런 음, 것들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걸 보기에요?
네네네.
티비로 막 내보내.
티비로도 영, 영화로도 나왔어요. 중앙동물원이란 영화도 나오고.
우리는 그런 거 안 보여주는데. 안 보여주는데.
어, 보여줘요.
너무 잔인하잖아요.
잔인하니까.
네, 그리고 우리는 잔인한.
아, 알았네.
그렇지. 북한은 보여줘요, 그걸.
그걸 애들이 보고 다 보여준 거야?
우리 다 보여줘요.
예. 아니, 그 쇼가, 동물 쇼가 그냥 동물원만 다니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곰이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막 이제 배달하고 다니고 막.
어머, 어머.
근데 재밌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평양 가면 반드시 가야 되는.
아.
그게 우리가 이제 동물 교예 배우들이라고 <laughs> 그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 중앙 중앙동물원에 이제 동물들이 있는데 우리 같은 사람 가서 못 보면 이제 티비를 틀어주잖아요. 근데 아까 뭐 잔인한 것도 보여주셨는데 어느 날 이걸 또 정치에다 이용해야 되겠으니까 백두산 호랑이하고 동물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를 싸움 붙여놨어요.
네.
아, 맞아요.
그걸 그걸 티비로 틀어줬어요 우리한테.
아이들이.
막 사자하고 호랑이하고 막 손톱토끼하고 싸우는데 막 피줄줄
호랑이
근데 누가 이겼어요?
호랑이가 이겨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 백두혈통이잖아.
백두혈통.
백두의 기상을 품은 우리의 호랑이가 그 무슨 아시아의 왕, 막 저기 어디 아프리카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를 발통으로 쳐버리는 걸 보셨습니까?
그런 민족.
하면서
그다음에 그 사- 호랑이가 앞에서 공격하는 것만 편집했어요.
음.
호랑이는 용맹하게 앞에서만 공격하는데 아프리카 사자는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
음. 뒤로 간다는 거야.
그것도
편집하기 나름.
어, 나름 국가에서 그중 잘 관리하는 게 동물원이에요. 아, 그리고 국가의 그 품이 위상 이것과 자꾸 연결시켜요.
그렇구나.
맞아요, 맞아요.
딱 왔을 때 동물들이 살아있고 그래서 관리는 나름 잘합니다.
음.
근데 저게 다 저기에 입사하려고 해요.
아.
어, 저기에 가고파. 왜냐하면 그 특히 야생동물
아.
음.
여기는 그냥 사료가
사료가.
아, 먹을 게 풍부하니까.
살아있는 사료가
거기 그냥 하루에 요만큼만 떼도 매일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아, 동물 먹이를 내가 가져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동물 먹이.
너는 반만 먹어라. 난 반은 내가 먹.